안녕하세요. 정유한 목사입니다. 8월 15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0장 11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멸망하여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다 예언하십니다. 이미 멸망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예언이 의미가 있을까요? 또한 오늘 11절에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의 소유, 나의 백성이라고 표현하시는데 이것은 사랑이 듬뿍 담긴 표현입니다. 나의 소유라는 이 말이 단순히 소속의 개념, 소유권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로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사랑스럽고 가장 자랑스러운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의 소유라고 부르시는, 나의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사랑 가득한 이 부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어떻게 들려질까요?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들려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나의 소유, 나의 사랑하는 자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감격과 기쁨으로 감사로 들려질 겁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포로로 끌려가 있고 나라를 잃어버린 상황 가운데에서는 어쩌면 너무나도 원통하고 이해되어지지 않는 부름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혹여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 같은 상황처럼 느껴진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백성, 나의 자녀야 라고 부르시는 이 음성이 너무나 멀게만 느껴진다면, 나의 일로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면, 여러분, 이 순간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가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범죄하여서 우리를 심판하고 버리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상황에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온전히 회복하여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풍성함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잠시 잠깐 이 어둠에, 이 바벨론과 같은 세력들에 우리를 맡기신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발견할 수 있도록 잠깐 그들에게 맡겨놓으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움의 상황, 곤경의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도 크게 인식하여서 다른 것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들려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 하나님이 듣게 하십니다. 포로로 끌려가 있지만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분주하고 바쁘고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아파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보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듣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에게 지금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푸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소유, 나의 백성을 노략한 바빌로니아에 대해서 나는 그들이 반드시 심판할 것임을, 그들의 즐거움과 그 기쁨을 내가 가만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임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프게 한 이 세상에 대해서, 이 바빌론과 같은 이 세상에 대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하고 계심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지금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임을 말씀하시고, 씨 뿌리는 사람도 멸절시키고 추수 때에 나절든 사람도 멸절시킬 만큼 아무것도 그들에게 남지 않게 심판하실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자신의 힘을 삼고 살아가는 사람, 이 세력의 마지막 모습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자들에게 쫓겨서 흩어진 양과 같은 우리에게, 그 신세에서 너무나 아파하고 신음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다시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돌아오게 하여서 푸른 초장으로 데려다 놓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을 말씀을 듣게 하시는 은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는 은혜가 이것을 위함임을 우리가 알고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 누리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상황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더 크게 자리 잡도록 이 약속을 우리가 신뢰하고 오늘 담대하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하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나의 소유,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짐이 은혜입니다. 주님, 상황을 보기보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약속이 우리에게 소망되어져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